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까지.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날 바람이 불 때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까 여섯째 날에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람은 아직도 아름다운 바람, 하나님이 뜨겁기도 하지 않고 차기도 하지 않고 폭풍우처럼 그냥 막 세차게 부는 토네이도 바람도 아니고 이 당시에는 아주 사람에게 행복해하는 산들바람, 그 바람을 제가 맞이해 본 적은 없지만 에덴에서 부는 바람은 참 사람에게 기운이 솟생게 되고 행복감을 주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여전히 어제와 같이 오늘도 그 타임에 그 바람이 불 때에 하나님이 아담을 하와를 찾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뭐죠? 그때가 언제 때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먹으면 정령이 죽으리라. 모든 자유와 모든 권한을 다 주셨지만 한 가지 안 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인 것입니다. 창조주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살아야 된다는 사실. 그거 하나밖에 하나님이 주신 거 없어요. 나머지는 모든 것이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자. 그때에 하나님이 곧장 천상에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러 내려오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소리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해석이 분분합니다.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의 소리. 아담아, 하와야, 어디 있느냐? Where are you? 어디 있어?
너 어딨니? 이렇게 불러 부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영적인 영음으로 경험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꿈에 주님의 눈과 저의 눈이 마주쳤어요. 마주쳤더니 아주 오래된 옛날이었는데 하나님은 입을 벌리지 않아. 눈만 마주쳤는데 사랑이 넘치는 그 눈동자에서 눈동자를 보는 순간에 저희의 가슴에 내가 너를 택했다. 가슴에 시원한 소리가 들려. 어이구, 하나님이 나를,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도 부를 수도 있고, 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이 임재하신 어떤 어, 예를 들면 저기 옛날에 어느 김잡, 김 집사님 통해서 들었는데 개장사예요. 산 꼭대기에 중턱에쯤에 땅을 몇백 평 사서 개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김 집사님이 차를 타고 그 외길로 쫙 올라가면 벌써 몇백 메다 전부터 그 차 소리를 듣고 개들이 왈왈왈왈왈왈 짖다가도 김 집사님의 차 소리만 들으면 쫙 하는 거야. 개를 다룰 줄 아는 주인이 <laughs> 차 소리만 났다 하면 쫙 집사님만 산을 떠났다 하면 막 서로 막 울부짖고 막 소리내고 하다가 어떤 증상의 소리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삐뚤어진 자아가 생성되었어요. 그래서 동산나무들 사이에 딱 숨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어디 있느냐? 장소적인 부가의문문으로 그렇게 부사로 사용하시는 말씀이 맞아요. 그렇지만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왜 불순종했느냐? 그런 형편에 떨어졌느냐? 내가 다른 건 너에게 모든 것을 주었으되 창조주 아버지, 너의 주인이 있다. 이 사실만 알고 인정하고 마음껏 자유를 누려 했는데 그걸 하나 못 지켰느냐? 왜 그런 형편에 떨어졌느냐?
양심을 두들기는 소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위치에 어디 숨은지를 몰라서 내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십니까? 그것이 아니라 숨어 있지만 하나님이 다 그 자리를 알고 있지만 그 양심을 향하여 왜 그런 형편이 있느냐? 왜 영적으로 그렇게 그러면 아버지 잘못했어요. 뛰쳐나와서 무릎을 꿇고 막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제가 사기당했어요. 속았어요. 잘못했습니다. 라고 그 당시에 막 손이야 발이야 빌었으면 하나님의 무서운 선고가 조금 변형 바뀌지 않느냐, 좀 좋게 좋은 선고로 변하지 않느냐는 온달 목사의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 하나님은 성경의 내용을 쭉 살펴볼 때 죽을 죄를 짓더라도 잘못했다고 시인을 할 때 하나님이 봐주시더라고요. 오리발을 내밀 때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돌아오라고 독촉을 해도 아니 돌아오니 앗수르를 일으키고 바벨론을 일으키고 하나님이 음? 무서운 방망이를 드는 거지. 처음부터 잘못했다고 막 해초를 들고 막 패는 하나님을 성경에 본 적이 없어요. 선지자들 보내되 한 번도 왕이여 회개할지어다. 한 번에 조지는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부지런히 부지런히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을 거듭거듭 보냈어. 그래도 말을 듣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무서운 이방 세력을 들여서 패망케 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 불렀을까요? 하나님 한 번 불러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무서운 선고를 내리십니까? 몇 차례 부를 때 뛰쳐나와서 회개해야 됩니다. 양심의 소리를 들어요. 오늘 시국이 어렵습니다. 누가 내란에 숙여 있는 것입니까? 자기가 내란에 숙이면서 도리어 프레임을 대통령에게 덮어 씌워가지고 하는 거야. 그 소리를 들어야 돼. 네가 어디 있느냐? 회개하고 돌아올 때 영혼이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의 소리는 오늘 가라! 하나님 부르는 소리예요. 가라! 큰 소리! 소리를, 목소리를 크게 외쳐서 해서 큰 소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소환하는 얘기예요. 내 앞에 나오라! 법원 앞으로 나오듯이 소환하는 얘기. 가라! 네가 어디 있느냐? 네 죄를 자복하고 돌아와라. 한 번에 기회를 주는 음성이에요. 죄에 대해서 네가 돌아와. 반성을 촉구하는 의미의 가라! 큰 소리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세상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의 소리가 있습니다. 가라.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큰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양아진에 누워있는, 양아진에 있는 모든 이름들이 큰 하나님의 소리를 대변하다가 대언하다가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 온달 목사가 또 우리 모든 성도들도 가라의 소리를 내고 있어요. 어떤 가라? 죄로 말미암아 지옥으로 들어갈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속량의 긍휼을 입고 그 피로 말미암아 주님을 영접함으로 의롭다함을 무상으로 받을지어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가라의 소리를 들을지어다. 온 교회가 이 소리를 외치고 우리 모든 삶이 이 소리를 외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잠잠한 거예요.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영혼이 죽어버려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살아나는 게 있습니다. 돌아올 때 살아나겠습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여서 두려워서 내가 숨었다 해요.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가만히 연구하면 맞는 말 같지만 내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교만한 마음, 삐뚤어진 마음, 죄악의 성향이 생겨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었어. 하나님이 오늘 보면 네가 어디 있느냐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으므로, 원어적으로는 내가 당신의 소리를 들었으므로요. 전에는 하나님 소리만 들리면, 하나님의 인격체격만 들리면 좋았어. 아담과 하와가 아버지, 로드, 주여, 파더, 식탁을 차리고 요 바나나를 같이 먹읍시다. 대화 나누고 이렇게 뛰쳐나와야 되는데 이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주님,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당신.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어기니 마음의 자아에 삐뚤어진 자아가 형성되고 교만한 성향이 생겨버렸어요. 부패한 성향이 들어갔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버렸어요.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원어로 뭐라고? 당신의 소리를 들음으로. 여기는 하나님의 소리지만 원어적으로 보면 당신의 소리야. 행복한 관계가 깨어졌다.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잘 지키고 주권자가 원하시는 내가 모든 것을 너에게 다 줄 테니 나는 창조주라는 사실을 인정해라. 그것만 하나 지키면 그 선악과 외에 나머지 모든 것을 다 먹고 마시고 마음껏 즐기고 천국 같은 그 넓은 세계에서 살 것인데 창조주의 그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말이 안 나오고 어떻게? 당신의 소리를 들음으로 내가 벗었으므로 핑계를 대기 시작해요. 지금까지 벗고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도 없는데 변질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래의 성향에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란의 수괴 괴수인 이재명에게도 하나님이 네가 어디 있느냐? 왜 대통령에게 프레임을 시켜서 그렇게 네가 어디 있느냐? 이 소리만 깨달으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오고 통곡으로 나오면 용서받을 건데 안 나오잖아요. 안 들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신앙이 뭐예요? 가라! 하나님의 소리를 내잖아요. 가라! 어떤 소리? 하나님의 넘치는 우렁치는 소리, 큰 소리.
내 아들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씻고 회개하고 돌아와라. 가라. 이 큰 소리, 이 소리만 들리면 사는 것입니다. 죽은 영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모든 죄악들을 우리 영혼에게 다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에게 다 입히시고 그를 죽여서 우리를 살리신 그 큰 음성을 믿지. 너무나 큰 음성인데 이 소리가 안 들린다는 것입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우리가 범죄하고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하나님은 완전히 양심이 활맞지 않고 어느 정도 살아있도록, 아, 내가 범죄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죄를 지었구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누구에게 다 줘놨어. 무엇이 죄라는 걸 알도록 해놨는데 그것을 짓밟아버린 거예요. 마지막 회개의 소리까지, 하나님의 소리까지 내 심령에서 들려오는 하나님, 나를 향하여 큰 소리로 네가 어디 있느냐, 왜 죽음의 골목에 떨어졌냐 이게요. 나오라 내게. 이 소리를 끝까지 무시하면 무시무시한 대환난에 떨어지는 거죠. 얼마 전에 우리 작은 형이 와서 얘기를 했어요. 야, 내가 오늘에서 얘기하지만은 다른 사람 구원을 놓고 그 기도하지만 가족들 들림받는 것은 칠 년 전부터 내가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있다. 얼마나 감사한지. 무시무시한 환난이 곧 바로 앞에 있습니다. 몇 사람이 들림받겠습니까? 지금부터 회개하고 철저히 우리를 향해서 지금 들려오는 소리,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그 마음 씀씀이가, 그 행동이, 하나님을 대화하는 모든 모습이 진정으로 예배자에게 자세로 있는지 신부의 반열이 들겠니? 네가 어디 있느냐? 영적인 주소가 어디냐고. 내가 너를 들어올리기에, 내 앞에 올리기에 부끄러움이 없느냐? 두렵지 않느냐? 그러면서 성경 전체적으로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 아들의 피로 의롭다 했으니 피에 씻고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이 외친 큰 소리가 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당신의 소리를 두려워, 두려워서 무서워서 숨었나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주님, 아버지, 예수님 부르는 칭호가 달라져요. 나의 신랑이여, 나의 사랑이여, 나의 행복이여. 이 저녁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보이지 않는 말씀이 기록된 말씀으로서 큰 소리, 하나님을 부르시는 소리, 카라, 큰 소리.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몰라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영적인 현 주소를 향해서 나무들 사이에 숨어있는 그 가운데 양심에서 소리를, 아담아 너 어디 있어? 회개해, 돌아와, 반성해, 아버지 앞에 잘못했다고 해봐. 안 나오는 거예요. 환난이 가까울 때에 회개의 놀라운 마지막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핏부림의 놀라운 역사, 영적인 놀라운 십자가의 강력한 메시지가 터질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회개한 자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에 빠져나는 그 선고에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씻기시고 들어올리실 것이고, 나머지는 <laughs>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뭐 그 종교적인 얘기지 뭐, 이런 식으로 듣는 자들에게는 무서운 환난이겠습니다. 끔찍한 환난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신부단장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더 주님을 만나기에 부끄러움이 없고 기쁨으로 주님 맞이할 수 있는 그 아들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님의 음성이 육적으로 큰 소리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가만히 있어도 내 양심에서, 내 마음에서 소곤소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는 말씀, 생각나게 하는 말씀, 그 작은 소리 하나만 들어도 하나님 앞에 큰 소리 듣는 것처럼 아멘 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을 친교하고 따를 수 있는 그 자세, 신랑을 따라가는 나의 비둘기야, 나의 신부야, 그 음성을 들음으로 우리 영혼이 맑게 깨끗하게 준비되어서 환난에서 들어올리실 주님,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네가 어디 있느냐, 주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이때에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인생, 그렇게 나온다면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더욱 아름다운 영혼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들어올리시기에 한 점 부끄러움 없도록, 많은 부끄러움이 있으나 그 아들, 그 피의 모든 것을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고 씻고 완전히 행동을 거룩한 행동으로, 의로운 행동으로, 정의로운 행동으로 바꿀 때에 하나님은 거룩한 자라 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를 부르시는 큰 음성의 소리를 듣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 영적 신랑을 모시고 사는 우리의 삶으로 언제든지 주님 빵빠레 울리면 홀연히 변화돼서 올라갈 거룩한 신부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